나 혼자만 노래 올 때는 혼자만 마음이 나는 노래는 못 불러도 조금 끼가 있으니까 나만 혼자 이렇게 뭐 해요.
저는 마음도 중요해. 어.
<laughs> 어저께 어떤 할머니가 아이고 노래 잘 내가 노래는 못 불러요. 그건데 내가 끼가 있으니까 조금 이거 해요. 그거는 아이고 할머니 보태야 해. <laughs>
어머님, 그 뭐야, 혈액순환도 화끈화끈하게 잘 되죠?
예예.
그 효과 보셨죠?
이거 혈액순환 잘 안 되는 게 완전 확실히 알아줘요. 이는 것이.
좋으니까 맨날 오시지.
예, 그거는 하늘만 빌던 아, 안 되겠다 얘 뛰어왔거든.
<laughs> 여기 사시나 봐요.
아니. 모슬포.
오, 우리도 모슬포에서 영남에서 왔는데, 모슬포.
영남이 모슬포.
모슬포. 응, 응.
영랑이지, 영랑.
영랑리 사람, 영랑리 말해서 영랑리 사람이 젊은 사람이라. 아, 그 사람은 나신데, 아이고, 아줌마 다리가 완전 이제 이뻐졌어요. 그 다리가 그냥 핏줄이 막 뭐 해놨으라 그런데. 이거 아닐 때 일로 이래는 시커멓게 탔거든. 이거 다 탄 거예요, 이거는.
다 그거 효과 보신 거잖아, 그죠?
예.
응.
그러게.
그거는 아주머니 자주 좋아졌어요, 그거는. 아저씨는 어디 아파고 왔어요? 나는 속이 안 좋아가지고 이거 하니까 완전 좋아요, 이게. 완전 최고라고. 난 하면서 최고보다 짱이에요, 이쪽에.
<laughs> 맨발 걷기가 짱이에요.
<laughs> 짱이에요.
짱이에요. 효과 짱이에요.
우리 딸이 엄마 모르는 사람이라도 왔거든. 어디서 왔어요? 인사만 물어보니까 한 번인 강원도 아니고 막 초원에 이제 사위가 막 잘 사니까 태암 사기.
응.
걔 제주도
폐암 사기래. <laughs> 응.
폐암 사기.
집비를 주고 해야 이제 제주도 땅 바르고 이 모래밭에 가나 병원에 가나 원장님이 다 영이래.
응. 응.
어디 갔다 왔어요? 무슨 약을 먹었어요?
어머, 폐암 사기인데?
어? 그러면은 어머나 나 아무것도 아니고 헛발로 제주도에서 모살밭에 갔다 왔어요. 경복궁 경건하네. 그 사람이 이제 올라가신 거라 안 내려와신 게.
응.
그 사위가 집을 빌은 제주도는 다 갔더니 모살밭에 가보된 어디 동쪽에.
응.
그게 완전 아무것도 없은 게 그게 필요한 뜻이 이디 국회는 안 뜻이 이디 댕기는 차가 해내디 사위가 해준 생이라 이 자리에 사람 쓰는 게 못 봐함수다.
그럼 폐암 사기도 효과를 본다는 얘기잖아, 그죠?
예예.
예, 효과.
의사가 놀랬다며.
예?
예.
의사가 놀래요. 어디 무슨 약을 썼어요? 무슨 약을 썼어요?
내가 지금 폐암 4기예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요. 이거 있어서 <laughs>
<laughs>
그래, 이렇게 즐겁게
이렇게만 해서
폐암
살고
즐겁게.
3기에서 수술을 못 해가지고
예.
2년 만에 우리가 또 뭐 생겼어.
저기 전자 하다가 치료를 했는데
응. 응.
1년 만에 이제 한 1년 가까이 됐다가 다시 보니까 양쪽으로 다 퍼졌어.
아이고, 그럼 열심히 하세요.
그래서 사기로 돼가지고.
사장님, 요렇게, 어싸.
<laughs>
인상 쓰셔가지고 즐겁게 살아야
오동추 약발이 발가 오동동이야.
내 몸에서 이거 열심히 하면 즐겁게 살면 되는 거야.
오동동. 이건 발로 팔아 겉자리도 영.
예.
바로 딸내집이간
그 앉아서 여기서.
얘기 안 하시네?
한 달 살아놓거든. 그냥 땅에도 영, 저, 겉자리도 영 딱 붙이만 하면 되겠잖아요.
휘연미 강사선생님.
그냥 뭐니 뭐니 해도 이 자기 마음이다.
그러니까 일단 긍정 마인드를 갖고 열심히 하면 돼요.
긍정 마인드.
마음. 나 말고 하는 거 인정하세요.
신경질을 달래.
아유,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신경질내면 안 돼요.
자꾸 퍼져.
남편이 좋아야 아직 마누라도 병 안 걸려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laughs>
아저씨가 마음 좋으면은 마누라 하는 것도 다 이뻐만 비고.
예.
더 잘해주게 되고.
예.
만만한 게 마누라라서 뭐.
마누라 신 잔소리하면 안 돼요.
아, 역시 여기서 하니까 정말 느껴지는 강한 냉기가 아주 몸속으로 다 퍼져나가는 느낌입니다. 아, 이렇게 참 제주도는 날씨가 포근해서 아직도 지금 2월달인데 파란 잡초가 있네요. 아, 좋습니다. 아, 정말 추운 곳에서 맨발 걷기 하던 생각이 새록새록 나네요. 그동안 이렇게 발 실어가면서 제주도에서는 거의 몇 번 한 기억이 안 나는데 거의 편안하게 모래 위에서 바닷가 물속에 들어가면 미지근한 물이라서 발이 시리다는 걸 거의 느끼지 않았는데, 아, 또 이게 올레길 숲길을 걸으니까 아, 정말 발에 느껴지는 강한 자극이 새롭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은 다 적응하게 돼 있습니다. 아, 강하게 자극이 오면 또 거기에 적응하기 위해서 몸이 또 반응하는 거죠. 우리 세포는 그렇게 자극이 오게 되면 활성화되고, 더 건강해지려고 되게 많이 발버둥 치는 거죠.
결국은 그렇게 해서 피가 깨끗해지고 세포가, 면역력 세포가, 세포 수치가 증가되고 해서 사소한 질병에서도 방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NK세포가 증가가 된다든지 하면 건강해지는 거죠. 결국은 염증 수치가 떨어지고 우리가 병원에 가지 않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열매가 어마어마 달렸네요. 엄청나게 많이 달렸습니다. 역시 또 숲길에서 새소리 들어가면서 소나무에서 나는 솔향 맡아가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바닷가에서 파도 소리만 듣다가 이렇게 또 원래 숲길에서 맨발 걷기를 해보니까 아주 새로운 기분입니다. 아주 좋네요. 다양한 경험이 필요합니다. 맨발 걷기도 꼭 황토에서만 할 일이 아니라 바닷가 모래 해변에서도 해보고, 그 다음에 딱딱한 암반층 그런 데서도 해보고, 아주 뾰족뾰족 발이 날카로울 정도로 강한 자극이 오는 자갈밭에서도 해보고, 다 해서 나쁜 건 없습니다. 다 좋고 나쁜 건 없습니다. 다 장단점이 있으니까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안 하는 것이 문제죠. 어디에서 하든 열심히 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아주 짜릿한 느낌을 또 오랜만에 느껴봅니다. 그냥 밋밋한 그런 느낌만 그동안 받았는데 오랜만에 발에서 아주 냉기가 아주 진하게 올라오는 어떤 그런 체험을 하니까 좋습니다. 기분이 아주 색다릅니다. 색다르. 발은 시리네요. 전혀 안 시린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